안녕하십니까. 영대후문 10m 앞에 위치한 삼풍동 백마부동산 이종훈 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원룸 자산관리 사례입니다. 들어가시면 중문이 있고 흰색으로 깔끔합니다. 신축입니다. 그래서 엘리베이터가 있고, 좋습니다. 차합니다. 채광이 아주 잘 듭니다. 멋집니다. 흰색으로 마감되어 있는 신축이고 엘리베이터가 있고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원룸 건물입니다. 좋습니다. 벽지도 흰색으로 하셔서 깔끔합니다. 욕실입니다. 창문 있고 단열 환기 좋습니다. 부엌 폭도 있고 드럼 세탁기입니다. 그리고 밥솥 다이까지 전자레인지 냉장고 좋습니다. 이상 마치도록 하고 다음 원룸 자산관리 사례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대후문은 삼풍동 백마부동산입니다. 감사합니다.